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미나의 진행을 맡은 에이팀 강사 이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죠. 그만큼 날씨도 많이 풀렸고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이젠 잘 때 이불을 덮고 자네요. <laughs> 네, 이럴 때 감기가 딱 걸리기 좋은 날씨죠. 예, 이럴 때 감기 그리고 동시에 또 코로나까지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도 언급을 해드렸는데 좀 최근에 좀 좋은 고마운 감사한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저희 에스토니아 라이센스 내용을 보고 좀 이 코인에 대한 확신을 얻었다라는 얘기를 많이들 해주고 계세요. 특히 제가 만든 자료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관한 다음에 사람들한테 설명해주기도 좋고 또 이제 기억이 안 나거나 좀 헷갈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이 코인에 대한 확신을 얻었다. 그래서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참 이 에이팀 강사 그리고 이 세미나를 하는 그러한 좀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동안 진행되는 세미나의 코인과 이 회사에 대한 정보가 많습니다. 제 강의뿐만이 아니라 이 에이팀의 강사분들의 강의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티비에서도 네이버 뉴스 일 면에도 절대 나오지 않는 이 XGP 그리고 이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과 정보를 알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강의를 통해서 엑스지피에 대한 안전성 그리고 신뢰성을 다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 좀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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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제 화면 공유한 거 잘 보이시나요? 오케이, 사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에스토니아 블록체인 라이센스, 그 가치와 영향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라이센스는요, 이 XGP 코인에 꽝 찍히는 그러한 라이센스가 아닙니다. 코인을 발급한 회사가 이 라이센스를 받는 것이죠. 즉, 코인의 기능, 어떤 속도, 뭐 어떤 뭐 수익성을 보다는 이 코인을 발행한 회사가 회사의 뭐 어떤 재정 상태 혹은 자금 세탁에 대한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법률적인 이 검열을 통해서 발급이 되는 라이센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칸 대표님의 이 라이센스, 이, 아니, 온라인 세미나 함께 많이들 보셨죠? 네, 세미나에서도 칸 대표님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또 강조했던 유럽 에프아이유 라이센스, 즉 에스토니아 블록체인 라이센스. 자, 그렇다면 이 에스토니아는 어떠한 나라이길래 이러한 라이센스 발급이 가능한지, 그리고 그 라이센스는 이 블록체인 사업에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에프이글로벌이 취득을 한 라이센스입니다. 자, 가상화폐를 법정화폐로 바꾸는 서비스, 이제 가상화폐 지갑 서비스, 가상화폐와 가상화폐를 교환하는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이제 칸 대표님이 언급을 하신 내용이고요. 어, 이유 에프아이유 블록체인 라이센스 승인을 통해 새로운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들 것이다. 그리고 이 라이센스는 정말 특별합니다. 예, 유럽 내에서도 보유한 회사가 많지 않으며 법정화폐에 대한 암호화폐 허가 및 운영이 가능한 라이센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 이를 통해 지갑 서비스가 가능하고 유럽을 넘어 글로벌 지원을 위해 새로운 규정에 대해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법정화폐에 대한 게 사실 뭐 확정은 된 건 아니지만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저희가 이 코인을 살 때 보통 거래소를 통해 사잖아요. 하지만 이 에프이글로벌은 저희가 뭐 카드 결제나 아니면은 이제 실시간 계좌 이체를 통해서도 바로바로 코인을 살 수 있게끔 한 그러한 서비스를 진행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 에프아이유, 전 세계에 공통적으로 설립된 이 에프아이유는 어떠한 부서일까요? 자, 에프아이유는 Financial Intelligence Unit의 약자로 금융정보분석원입니다. 어, 네이버에 에프아이유라고 검색을 하면요, 이렇게 K, 케이오, 코리아 에프아이유라고 나옵니다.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나오죠. 자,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에 설립이 되어 있고요. 자금 세탁 방지, 외환 거래 관리, 불법 무기 자금 조달 행위 금지 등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어, 특금법을 발행한 기관이기도 하죠. 그러한 이제 국가기관입니다. 이제 이것은 에스토니아 에프아이유 이제 마크고요. 이것은 한국, 한국의 에프아이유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얼마 전에 최근에 업비트 거래소가 금융위원회 에프아이유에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를 했다는 뉴스가 나와 있죠. 어, 코인 거래소 최초로 신고가 된 것이죠. 어, 제가 강조하는 것은 이 업비트가, 업비트에 대한 정보보다는 그만큼 이 에프아이유라는 국가기관에서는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당국에서 써, 진행되는 이 가상자산 서비스에 대한 법률적인 절차와 까다로운 심사 기준을 만드는 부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한국의 에프아이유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특금법을 진행 중이고 약 한 달 안으로 이 거래소의 서비스 진행과 이제 가상자산에 대한 이 국민적인 인식이 어떻게 바뀔지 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그럼 제가 설명해 드릴 것은요. 에스토니아는 어떤 나라인가? 두 번째는 에스토니아는 이 블록체인을 어떻게 활용하는가? 세 번째, 에프아이유에서 발급한 블록체인 라이센스는 어떤 효력을 갖는가? 그리고 이 효력은, 이, 이 라이센스는 어, 취득을 한 후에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떠한가? 마지막으로 라이센스란 무엇이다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토니아는 어떠한 나라일까요? 여러분들, 제가 이 에스토니아 설명하기 전에 처음 뭐 들어보신 적이 거의 없으시죠? 저 또한 어, 이 코인을 알기 전에는 에스토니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좀 생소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에스토니아는요, 러시아 옆에 북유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수도는 탈린, 인구는 약 백삼십만 명으로 어, 좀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독립을 한 나라이고요. 자, 이 나라의 천구백구십삼 년도 일 인당 지디피 지수가 이천육백팔십일 달러 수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들어서는 이만 삼천칠백이십삼 달러로 이십육 년 만에 약 열 배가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에 한국은 세 배가 상승한 것을 보면은 급격한 경제적 발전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발전을 하였는가? 코딩을 기반으로 한 아이티 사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에스토니아의 전 대통령 토마스 헨드릭 일베스는 모든 걸 컴퓨터화시키고 컴퓨터가 모든 일을 해내도록 만들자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것이 트리그리우페 프로젝트, 호랑이의 도약이라는 뜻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초, 중, 고 모든 학교에 컴퓨터를 보급, 그리고 모든 수업에 소프트웨어 기술을 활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린 학생부터 노인까지 아이티 소프트웨어 교육을 실시하였죠. 그래서 이천삼 년엔 전자정부 구축, 이 디지털 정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구축을 하였고요. 전 세계에서 국가 중 가장 인터넷 속도가 빠른 나라, 그리고 창업하는데 오 분도 걸리지 않는 나라. 이 모든 절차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어, 복잡한 서류가 필요 없이 이제 <clears throat> 창업을 쉽게 할 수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창업하기 좋은 나라, 청년들의 도전의 나라라는 수식어를 얻기도 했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도부터는 다섯 살, 오 세부터 코딩 교육을 의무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아이티 강대국으로 발전하게 된 것이죠. 자, 대표적인 프로그램은 이 스카이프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우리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보급 프로그램처럼 글로벌 화상 채팅 프로그램입니다. 전 세계, 전 세계에 걸쳐 약 육억 명 이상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값비싼 국제전화 비용의 장벽을 허문 획기적인 프로그램. 국제전화가 굉장히 비싸죠. 하지만 이것은 인터넷만 되면은 어디서든지 국제전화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프로그램 개발자의 대부분이 에스토니아인이며 본사 또한 에스토니아 수도 탈린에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에스토니아는 이 블록체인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에스토니아 전자신분증이 있습니다. 자, 앞면은 우리 신분증과 이렇게 매우 비슷하죠. 사진 있고 번호 있고, 하지만 뒷면에 보시면은 체크카드처럼 아이씨 칩이 있고요. 지문 인식하는 부분이 있고, 뭐 큐알코드, 바코드, 밑에는 해시값까지 이렇게 복잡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어, 들어가 있죠. 자, 이것을 어떻게 쓰냐? 컴퓨터에 꽂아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것을 컴퓨터에 꽂아서 금융, 교통, 행정 서비스, 공공 서비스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뭐 은행 대출도 다 가능하고요. 자, 병원 처방전도 디지털 서명으로 진행. 우리 종이, 종이 처방전 필요 없이 이 신분증만 있으면은 다 뭐 약도 받을 수 있고 보험 처리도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금 신고도 인터넷으로 삼 분 만에. 우리나라 세금 신고 너무나 힘들죠. 연말정산, 종합소득세 신고 가가지고 이제 세무서 가가지고 한참 기다려야 되고 잘 모르면은 뭐 돈을 더 내야 되고 그런 거 이제 어려우니까 뭐 수수료를 내고 이제 세무서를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대리를 맡기죠. 자, 그런 것도 이제 신분증으로 삼 분 만에 가능하다고 하니 참 부러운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총 선거에서 전 세계 최초로 온라인 투표 활용. 우리나라 뭐 대통령 아니면 국회의원 선거하면은 학교, 무슨 뭐 동사무소에 가가지고 이제 아침부터 기다려가지고 투표를 하고 이 손, 손등에 <laughs> 꽝 찍어가지고 인증하기도 하잖아요. 어, 번거롭기도 한 이러한 시스템인데 이제 에스토니아에서는 신분증으로 이런 선거도 인터넷으로 집에서 앉아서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디지털된, 디지털화된 시스템으로 인하여 에스토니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아이티 강대국으로 발전하게 된 것이죠. 면적도 작고 인구도 적은 나라에서 이러한 급격한 디지털 발전이 이루어졌던 것은, 어, 빈민국의 어떤 절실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세 번째, 에스토니아 블록체인 라이센스는 어떠한 효력을 가질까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에스토니아는 이천사 년 오월에 유럽 이유 연합에 가입을 하였습니다. 이 자금 세탁 방지법 및 기타 법률에 관하여 유럽연합의 기준을 따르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유럽연합 기준은 안전적이고 신뢰 높은 글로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유럽 최초로 암호화폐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요 라이센스를 발급을 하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인정받는 블록체인 핵심 국가의 라이센스가 탄생한 것이죠. 그리고 이 라이, 블록체인, 어, 에스토니아 블록체인 라이센스를 취득한 기업은요, 유럽연합에 가입된 모든 국가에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자격을 갖습니다. 어, 에스토니아에서 이 라이센스를 취득을 하면은 뭐 프랑스나 뭐 어, 어디든 그 나라에서도 이 라이센스를, 어, 유효하다는 것이죠. 그만큼 강력한 <laughs> 라이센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일 거버넌스 연구소에 따르면 에스토니아는 세계 백이십오 개국 중 돈 세탁 위험이 가장 낮은 국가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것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코인을 발행한 기업 혹은 뭐 회사에서는 투명성 있는 규제 그리고 어떤 법적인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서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에게는 이 코인과 코인을 발행한 회사에 대한 신뢰성 그리고 안전성을 보장받는 것이죠.
그래서 개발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필요한 블록체인이 바로 요 에스토니아 블록체인 라이센스고요. 그것을 faglobal 그리고 엑스지피는 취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취득을 했습니다. 이미 취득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라이센스 취득 후에 이 엑스지피 코인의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어, 사실 이거는 확정은 아니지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엑스지피는 전 세계에서 실시간으로 사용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서 발전이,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미 충분히 가능하죠. 네, 뭐 기술적이나 뭐 안전, 안전성, 뭐 속도, 뭐 정확성에 대해서는 이미 검증이 다 되고 이미 기술이 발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법적인 절차 넘어야 할 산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가능성, 가능성을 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칸 대표님이 <laughs> 얘기한 건 우리가 귀에 딱지가 듣도록, 아, 안 듣도록 들었던 그 말이죠. 엑스지피가 리플코인 엑스알피와 동등한 가치를 갖는 것을 목표로 한다. 자, 엑스알피, 리플은 국제 송금의 높은 수수료와 느린 속도를 해결하고자 탄생한 코인입니다. 자, 이것과 가-, 동등한 가치를 갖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 미국의 씨비디씨, 어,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가상화폐라는 뜻입니다. 뭐 예를 들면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가상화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의, 어, 가장 유력한 후보 코인은 리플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씨비디씨는 클레이튼 코인, 어, 이 클레이튼 코인을 발행한 그라운드X와, 그라운드X라는 회사와 방금 말씀드렸듯이 한국은행과 이 씨비디씨 모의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최근에 뉴스로는 이제 네이버 코인, 링크 코인도 이 씨비디씨를 노리고, 예, 한국에 다시 이제 거래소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씨비디씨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그리고 유럽의 씨비디씨, 이유의 씨비디씨는 그럼 무엇이 될까요? faglobal 엑스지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중앙집권형 코인, 코인을 발행한 회사가 명확하다. 리플은 리플사에서 만든 것이죠. 클레이튼 코인은 그라운드X, 그리고 그라운드X는 카카오의 자회사죠. 그리고 이 엑스지피는 faglobal 코인. 이 씨비디씨 코인의 가능성에 대한 어떤 조건 중에 하나가 이 중앙집권형 코인이어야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 거 봤을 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블록실드 파이낸스라는 서비스를 이제 진행 예정이죠. 그걸 봤을 때 유럽 국가에서 가상화폐 금융 서비스를 진행할 수가 있다. 뭐 해외 송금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요. 가상화폐 교환 서비스, 디파이 대출 서비스, staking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라이센스는 무엇이냐? 바로 안전성이고 안전성이며 안전성이다. 이 라이센스는 안전성이라고 오늘 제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한 가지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A라는 화장품이 있고 B라는 화장품이 있습니다. 두 가지의 화장품 다 가격, 성능, 디자인, 용량, 성분 다 비슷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때 가장 최종적으로 선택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식약처에서 인증을 했냐는 것이죠. 자, 어, 우리가 이 화장품에 대한 성분, 기능성, 유해성, 안전성을 직접 확인하거나 직접 어떤 분석을 하긴 어려워요. 그렇다고 이 판매자만 믿고 구매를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국가기관인 식약처를 믿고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불안해하는 요소, 우리가 알 수 없는 요소들, 성분들을 이 식약처에서 검증을 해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식약처는 국가기관이니까. 국민의 안전을 더 생각하는 기관이니까요. 자, 인증받은 화장품과 인증받지 않은 화장품. 당연히 인증받은 화장품을 사겠죠. 이거는 장사가 잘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엑스지피가 있고요. 이렇게 수많은 전 세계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의 코인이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면, 코인에 대한 투자를 하고 싶다면 무엇을 보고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물론 수익성, 발전 가능성, 뭐 발급한 회사 다 봐야겠지만 가장 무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죠? 안전성이죠. 가격은 오르고 내리고 떨어질 수가 있죠. 그것은 자연스러운 시장 경제의 흐름이니까요. 하지만 코인이 사라진다면, 발급한 회사가 부도가 난다면, 단순히 짧은 시간 동안 내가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사기 코인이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라이센스에는요, 분명히 여러 가지 기능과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안전성입니다. 우리가 어, 이 면허증이 있어야지 운전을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증거잖아요. 증명이잖아요. 이, 이 라이센스 또한 블록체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안전하게 사업을 진행한다는 그러한 어떠한 가장 큰 검증 중에 하나인 것이죠. 우리 이렇게 운영 라이센스를 취득을 하였습니다. 자, 에스토니아 올 한 해 어, 백 개 기업 라이센스 박탈, 천 개 이상의 암호화폐 회사 라이센스 취소. 그 이유는 자금 세탁 관련 규제 강화. 이 에스토니아에서 자금 세탁 관련된 사건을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암호화폐 회사들이 많이 개입이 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규제를 강화시켰더니 대거 강화, 이 규제와 맞지 않는 회사들이 어, 발급, 예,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박탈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센스 취득 후 반년 이내에 자국 내에서 사업을 시작하지 못한 기업에 대해 라이센스 대량 취소. 자, 하지만 우리 faglobal 파이낸스 오유는 아직 유효합니까? 예, 아직 유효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추가 정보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머지포인트 사태가 좀 심각했죠? 이 머지포인트 피해자 사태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전자금융사업자 라이센스 없이 서비스를 운영했다라고 해서 이제 논란이 확산되었었습니다. 자, 회사 측에서는 어, 전자금융사업 라이센스에 대해 획득 유무에 대한 혼선에서 비롯된 단순한 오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이 육 개월 전부터 전자금융 라이센스를 따기 위해서 작업이 추진 중이라고 하였죠. 어, 회사는 이, 이것이 이제 쿠폰 서비스라서 전자금융사업 라이센스 없이 진행이 돼도 된다라고 알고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정부에서는 뭐 포인트다 혹은 코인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현금과 직접적인 연관이 되어 있는 사업에서는 이 당국의 금융 라이센스가 꼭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만큼 이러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한 나라에서 진행한, 증명해주는 라이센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이것은 리플 레저라는 회사예요. 어, 아까 말씀드렸죠. 리플이라는 회사에서 이 레저라는 어떠한 다른 부서가 있는데 이 부서, 이 독립적인 비영리 재단인 어, 리플 레저가 유럽, 어, 혁신적인 유럽 국가인 에스토니아 탈린에 새 사무실을 열었다고 합니다. 아까 에스토니아의 수도가 탈린이라고 했죠. 수도에 탈린에 새 사무실을 열었던 것이죠. 자, 트위터를 통해서 에스토니아는 디지털 문서, 전자시민권 및 기타 유사 상황에 관한 규정에 있어 혁신적이고 발전된 곳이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자, 몇 가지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리플 회사의 리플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요. 이 리플 레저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레저 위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들어보셨나요? 스테이블 코인은 화폐와 일 대일의 가치를 가진 코인입니다. 예를 들면 코인 하나당 원 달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유에스디티가 될 수도 있고 유에스디씨 아니면은 뭐 다이코인 여러 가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요. 이게 일 대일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미국의 씨비디씨는 리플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씨비디씨는요, 시세 변동이 없는 스테이블 코인이어야 합니다. 제가 한국은행에서 코인, 천 원짜리 코인 하나를 받았는데 이게 내일 오백 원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내일 모레 천오백 원이 되면 안 되잖아요. 왜냐면은 이건 나라에서 증명한 일 대 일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이죠. 자, 리플, 미국에 있는 리플 회사가 굳이 왜 에스토니아 수도 탈린에 리플 레저 회사를 세웠을까요? 리플사는요, 본격적으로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에프에이 글로벌이 획득한 라이센스와 라이센스가 동일한 라이센스가 필요했던 것이 아닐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에스토니아에서, 에스토니아 에프아이유에서는 어, 라이센스 취득 후에 반년 이내에 자국 내에서, 에스토니아 내에서 사업을 시작하지 못한 기업에 대해서는 라이센스 대량 취소. 미리 이 라이센스를 얻기 위해서 리플 레저 회사를 수도 탈린에다가 세워놓고 거기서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라이센스를 취득하는 게 아닌가. 물론 예상입니다. 하지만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만큼 이 에스토니아에서 취득을 하는 라이센스가 에프에이 글로벌이 취득한 그 라이센스가 어, 전 세계 앞으로 블록체인 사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라이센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제가 세미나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라이센스는요, 코인에 꽝 찍히는 라이센스가 아닙니다. 코인을 발급한 회사에게 지급이 되는 라이센스죠. 자, 이 라이센스는요, faglobal 파이낸스 오유가 취득한 것이고, 이 라이센스는 블록실드 파이낸스라는 서비스에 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록실드 파이낸스는 이러한 서비스를 진행을 할 것이에요. 어, 얼마 전에 이경보 부장님의 강의를 통해서 많이 들어, 들어보셨던 내용이죠. 하지만 이건, 이것은 한 대표님이 먼저 언급을 했던 내용입니다. 왜일까요? 왜 이렇게 엑스지피에 대한 추가 상장, 엑스지피에 대한 어떤 호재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것을 얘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서비스는 엑스지피의 위상을 올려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자, 이 서비스는요, 현재 많은 사람들이 진행하고 있는, 현재 진행 중인 DeFi 서비스입니다. 즉, 이미 전 세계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코인을 싸게 사다 비싸게 파는 시대 차이 외에도 약속된 시스템, smart contract 안에서 코인을 예치하면서 이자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이자 농사, yield farming이라고. 이것은 코인마켓캡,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 높은 코인마켓캡 사이트에서도 이자, 이자 농사 순위, 그리고 이자 농사 프로젝트에 잠겨있는 유동성 풀의 총 가치는 구조 팔천팔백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지금 현재 블록실드 파이낸스가 진행하려고 하는 서비스와 굉장히 비슷한 DeFi 서비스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swap, pool, staking, 아까와 굉장히 비슷한 단어들이 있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은 암호화폐 예치로 암호화폐를 예치를 해서 매 초마다 불어나는 보상, 이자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 케이에스피는 여기서 나오는 이자입니다. 그 이자를 다시 staking을 해서 풀 투표에 참여해서 보상을 받으십시오. 자, 계속 보상을 받고 이자를 받으라고 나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돈을 벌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유동성 공급을 통해 통한 풀 기여자는 각 풀의 지분율에 따라 케이에스피 보상을 분배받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블록실드 파이낸스의 협력업체인 유니스왑에도 나와 있는 건데요. 스왑, 풀, 투표 나와 있죠. 제가 지금 이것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지금 당장 가서 이것을 서비스를 진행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유동성 풀 모르고 DeFi 이자 농사하면 당신의 자산은 공중분해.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저도 한 십만 원 정도 투자를 해봤는데요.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만큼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미 진행되고 있는 서비스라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이것은 이제 어, 블록실드 파이낸스의 협력업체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니스왑, 네, 전세계 거래량 일 위인 탈중앙화 거래소죠. 그리고 전세계 거래량 일 위 거래소, 그리고 총 암호화폐 시가총액 일 위, 이 위, 삼 위, 팔 위, 십삼 위, 그리고 미국 시가총액 일 위 은행까지 협력업체로 있습니다. 자, 왜 그들이 이 블록실드 파이낸스와 협력을 했을까요? 그들도, 이 회사들도 앞으로 블록, 이 암호화폐 서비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블록실드 파이낸스가 에프에이글로벌이 취득한 이 라이센스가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이 라이센스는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faglobal, 엑스지피가 유일합니다. 네, 매우 매우 많이 찾아봤는데 이것과 동일한 라이센스는 아직 찾, 찾지는 못했어요. 정말 팩트입니다. 자, 제가 올해 초에 엑스지피가 mainnet 코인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mainnet 코인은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한다고 말씀드렸죠. 쉽게 말씀드리면은 mainnet은 새로운 땅이 되고 그 땅 위에 새로운 건물들이 세워, 세워지면서 땅과 건물의 가치가 함께 상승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엑스지피가 이 블록실드 파이낸스와 아무런 연관이 없을까요? 회사는 블록실드 파이낸스라는 전 세계적으로 유, 유행하는 이 DeFi 시장을 만들기 위해선 엑스지피라는 mainnet 땅이 필요했었고 그 땅을 지금 삼 년 가까이 여러분들과 다져놓고 만들어 온 것이 아닐까요? 현재 엑스지피 땅은 그 어떠한 코인보다 안정적이며 빠르고 정확한 기술력을 가진 완벽한 코인, 완벽한 땅입니다. 여러분들 이 땅을 헐값에 파실 건가요? 강남의 땅이 헐값이었을 때 강남의 땅이, 강남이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거란 걸 알았던 사람들을 절대 팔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을 몰랐었던 사람들은 빨리 팔고 현금화했겠죠. 그리고 지금 강남에 가서 그 땅을 치면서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자, 돈을 번 사람과 못 번 사람들의 차이는 뭐, 무엇일까요? 바로 정보죠. 그리고 그 정보는 여기 온라인 세미나에서 다 진행할 수, 다 들어볼 수 있습니다. 뉴스, 네이버 기사, 무슨 광고 문자, 카카오 문자, 절대 이런 거 정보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온다고 해도 여러분들 쉽게 그냥 지나치실 거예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자, 엑스지피가, 엑스지피가 강남의 땅이, 강남의 땅 그 이상이 되기 전에 많이 모아두고 채굴기 많이 구매해서 미래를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채굴기 시스템은 언제 끝날지도 몰라요. 회사는 절대로 봉사단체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계속 저희에게 봉사를 해주신, 해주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 서비스는 언젠가 중지가 되고 회사도 그때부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움직일 겁니다. 회사는 지금 현재 절대 수익이 없어요. 회사가 어떠한 수익을 가지고 있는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그러면 엑스지피를 저희한테 왜 줄까요? 자, 이것은 이 부 안동민 강사님의 강의 시간에 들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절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이 세미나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원래 삼십 분까지인데 어, 좀 빨리 진행했더니 예, 이 분 좀 빨랐네요.